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소득 구분상 중산층에 속하더라도 절반은 스스로 중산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누군가는 더 많이 가지려 애씁니다. 더 높은 타이틀, 더 빛나는 성취, 더 많은 인정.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가득 찬 마음은 무언가를 받으려 할 때 빈손이 됩니다. 그릇이 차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다. 금강경. 우리는 성공을 쌓아 올리며 정작 자신이 사랑하던 것들을 놓칩니다. 아이의 웃음, 한적한 저녁의 차 한 잔, 숨쉬는 평범한 순간들. 비움은 포기가 아닙니다. 비움은 공간을 만드는 일 다시 사랑을 담을 수 있게 하는 준비입니다. 오늘 한 번만 손을 느슨히 놓아보세요. 놓을 때 비로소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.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할 때 진짜 부유함이 시작됩니다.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. 비우면 채워집니다.